네, 금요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께 한번 인사해 볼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해 봅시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요즘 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다음 주 황금 같은 연휴 명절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아니면 다른 것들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계신가요? 어, 저는 올해부터 이제 청소년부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청소년부에는 한 백칠십여 명의 아이들, 중고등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청소년부를 시작하면서 아이들과 좀 더 친해지기 위해서 또 인사하기 위해서 아이들 핸드폰에, 아이들 핸드폰으로 이제 문자를 보냈습니다. 백칠십 명에게 어, 환영의 인사를 단체 문자로 <laughs> 어, 보냈습니다. 어, 아이들에게 환영의 인사를 보내고, 아, 만나서 너무 반갑다. 우리 예배 잘 드려보자. 꼭 답장해달라. 내가 기다리겠다. 이렇게 멘트를 쫙 적어가지고 아이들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백칠십 명 중에 몇 명에게 답장을 받았을까요? 한 아홉 명이요? 네? 마흔 명이요? 마흔 명보다는 다행히 많이 받았습니다. 어휴, 놀랄 일인가요? <laughs> 제가 정말 간절하게 보냈어요. 어, 정말 답장 달라. 나는 기다리겠다. 목사님 기다릴게. 답장 줘. 이렇게 마지막 멘트를 적었는데 백 명, 아, 백칠십 명 중에 한 그래도 칠십오 명이 문자를 받고 먼저 답장을 줬어요. 그래서 저, 어, 저는 좀 이게 마음에 차지 않았어요. 그래서 많이 올 줄 알고, 그래서 주일날 이제 아이들에게 얘기했죠. 나는 기다렸는데 어, 백칠십 명 중에 칠십오 명밖에, 칠십오 명밖에 답이 없더라 했더니 아이들이 이제 예배 끝나고부터 이제 답장이 오는 거예요. 목사님 죄송해요 이러면서 <laughs> 어, 왜냐하면 아이들이 문자를 잘 안 보잖아요. 제가 이제 제 실수죠. 문자로 보낸. 그래서 거의 한 일 주 내내 매일매일 문자가 하나 둘씩 오더라고요. 또 아이들이 재밌는 게 뭐 인터넷이 안 되는 이제 부모님이 잠궈놔서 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 아이들은 또 그때만 카톡을 보낼 수 있고 뭐 이런 게 있어서 어, 어제까지도 저는 이 주 동안 <laughs> 문자를 받고 있습니다. 어, 여전히 답장이 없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렇게 저는 아직까지도 청소년부 아이들의 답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들의 답장보다 우리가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는 것이 있죠. 훨씬 더 중요하고 간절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계신가요? 음, 아마 내용은 모두 다르겠지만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모두 어, 내가 소원하는 것, 바라는 것, 또 어떤 필요를 구하는 기도들이 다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에 얼마나 많은 응답을 받으셨습니까? 우리는 정말 많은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모든 기도에 응답을 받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목회자라고 해서 좀 더 기도의 응답을 잘 받는가 생각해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지 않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되기를 기다리시고 또 그 응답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가 준비되기를 기다리고 계신지, 어, 기다리고 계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편 사십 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생각해야 될 세 가지에 대해서 어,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 세 가지에 대해 나누면서 세 가지의 동작을 알려드릴 겁니다. 말씀 들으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신실한 하나님을 돌아보라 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일 절에서 삼 절 방금 읽었던 말씀이지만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아멘. 어, 시편 사십 편을 작성한 저자는요, 지난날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리고 또 어떻게 해결됐다 이런 얘기는 없지만, 하나님께 내가 도움을 구했던 기도에 대한 응답을 받았다라는 이야기를 떠올리고 있습니다. 이 저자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응답을 받을 때까지 인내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저자가 겪었던 어려움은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은요, 이렇게 경사진 웅덩이로 빨려 들어가는 그 경사로에 어, 미끄러져서 한 발을 내딛지도 못하는 상황에 내가 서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덩이로 떨어지고 싶지는 않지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밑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구덩이에 내가 지금 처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을 들어서 평평한 반석 위에 올려두셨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미끄러져 내려가는 경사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립니다.
마치 구조 현장에서 응급 구조대원을 기다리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이 올 때까지 고통을 참으면서 인내하면서 기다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구원은 마치 우리가 언제 그런 곳에 있었냐 하는 것처럼 안전하고 평평한 평안한 반석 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놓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처럼 기도는 인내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인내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욱 우리가 의지하는 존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때 우리는 누구도 줄 수 없는 평안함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요즘은 핸드폰의 카메라가 워낙 좋아서 많은 사진도 찍고 영상도 어, 찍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진첩을 종종 저는 둘러보곤 하는데요. 심심할 때 또 시간이 날 때 옛날 사진들을 이렇게 돌려보면서 추억을 회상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요즘 핸드폰에는 자동으로 영상을, 추억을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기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셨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혹시나 그런 경험이 없으시다면 오늘 기도의 시간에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서 내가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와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응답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사진첩을 넘기듯이 그냥 회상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어떠했는가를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간 기도 제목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셨고 어떤 응답을 우리에게 주셨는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했던 순간과 결과를 되돌아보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기대와 다를 수 있습니다. 지난 날들을 돌아봤을 때 나의 생각과 기대에 충족되지 않았던 것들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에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의, 마태복음의 말씀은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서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셨는지 깨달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설교를 통해서 세 가지 동작을 배워보기로 했는데요. 첫 번째 동작입니다. 어, 엄지를 이렇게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모두 엄지를 돌아서 우리 지난날 신실하신 하나님의 응답을 떠올리면서 신실한 하나님을 돌아봅시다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뒤로 <laughs> 신실한 하나님을 돌아봅시다. 네, 우리 빠꾸하듯이 <laughs> 한번 다 같이 소리내서 해볼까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돌아봅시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두 번째는요, 시편 사십 편 사 절에서 오 절 그리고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라 라는 말씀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시편 저자는요, 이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 행하심을 세상에 선포합니다. 오늘 말씀 사 절, 오 절, 구 절, 십 절을 우리 번갈아 가면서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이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도다. 구 절 십 절입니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의 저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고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거나 다른 것을 의지하는 사람과 대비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행하심을 찬양합니다. 어, 우리 많은 경우에 우리는 주어진 상황과 환경 때문에 간절한 기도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시험을 앞두었거나 취업을 앞두었거나 혹은 나에게 닥친 어려운 상황이 생기거나 혹은 힘든 일이 생겼을 때 또는 몸이 아플 때 말입니다. 아니면 우리 주변의 가족이 아니면 가까운 관계를 가진 친구가 아프거나 어려운 일을 겪었을 때 우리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에게 행복한 일이 생겼을 때나 우리에게 기쁜 일이 생겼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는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에게 기쁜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먼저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는요, 이와 같이 어려운 경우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쁘고 행복한 경우에는 우리 가족끼리 그 기쁨을 나누거나 주변의 사람들과 기쁨을 나누거나 아니면 나를 위해서 선물을 한다거나 이런 일들을 우리는 보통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러한 것들을 살펴보면서 그 목회자들 안에서 이러한 농담 반 진담 반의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 갑자기 새벽 기도나 금요 기도회 때 안 오시던 분이 나타나면은 어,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닌가? 혹시 어디 아프신가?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으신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하곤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평소에 좀 간절한 일이 있을 때에 주로 좀 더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들을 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감사는 찬양의 한 갈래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를 기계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쁨과 감사의 순간에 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올려드리라는 것입니다. 마치 축구 선수가 골을 넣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세레모니를 하듯이 우리에게 기쁜 일이 생겼을 때 먼저 하나님께 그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쁘고 감사한 일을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의 위대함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셨다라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Jesus을 믿고 따르는 우리는 하나님께 의지하며 살아가는 연약한 존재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세상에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환경들, 경제적인 것들, 가족, 건강, 관계, 이 모든 것들이 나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매일 하는 하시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고 드러낼 수 있습니다. 학교와 직장에서 격려와 위로를, 가정에서 사랑과 감사의 표현을, 우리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곳에 눈길과 손길을 내미는 것입니다. 그 작은 행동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감사의 찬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울 때만 아니라 기쁠 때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계심을 찬양하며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동작이 있는데요. 아까 첫 번째 동작이 뭐였죠? 손을 엄지를 이렇게 해서 뒤로 했었죠. 이번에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위대함을 찬양합시다 하면서 앞으로 내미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시다. 감사합니다. 여기 두 번째 동작입니다. 기억하고 계시죠? 이렇게 이렇게. 네. 마지막 시편 사십 편 육 절에서 팔 절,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라 라는 말씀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번에도 번갈아 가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인자와 진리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도우소서. 아멘. 오늘 시편의 저자는 제사와 예물보다 순종이 더 중요하다고 고백을 합니다. 히브리서에도 나오는 말씀이죠. 어, 저자는 제사와 예물을 드리는 것으로 자신의 예배와 죄사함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즐긴다라고 오늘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지킨다는 것을 말합니다. 곧 하나님께 순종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저자는 제물을 바치는 것과 하나님의 순종하는 것을 서로 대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희생제물 그 자체로는 어떤 가치를 지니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치 부적을 사는 사람들이 그 부적에 어떤 효험이 있다라고 기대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즉 제사를 통해 예물을 드리고 희생제사를 드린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예배에 참석하는 행위 자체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행위 자체가 의미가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몸으로 예배에 참여하더라도 마음으로 예배에 참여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큰 의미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헌금을 드리더라도 우리의 마음을 드리지 않는다면은 그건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시편의 저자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와 예물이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자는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순종이 하나님의 뜻을 지켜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와 봉헌의 모든 본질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 순종의 태도를 나타냅니다.
덕소에 있는 한 높은뜻 교회가 있습니다. 아시나요? 네. 그 교회에 오대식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쓴 책 중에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라는 책에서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음, 기도는 하나님께 묻는 자세라고 말합니다. 이 기도라는 단어에는 묻다, 그리고 무릎을 꿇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 기도는 곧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자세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뜻을 따르겠다라는 고백을 가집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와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다라는 나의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 기도의 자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를 상기시켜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알아듣지 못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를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우리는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제가 어떻게 하시기를 바라십니까? 세 번째 행동을 알려드릴 텐데요. 어떻게 할 것 같으십니까? 어떻게 좀 여기서 어떻게 갈까요? <laughs> 세 번째는요, 순종하다라는 것을 표현해 보려고 하는데 열심히 찾아봤는데 쉬운 동작이 하나 있더라고요. 한번 주먹을 쥔 채로 내가 레스토랑의 웨이터가 됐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수건을 한 장 올려보실까요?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팔꿈치를 내려서 가슴 옆에 딱 붙이는 것입니다. 이게 수화로 순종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몸짓이라고 합니다. 이게 수화입니다. 계속 이렇게 하면 냄새 나니까 한 번만 <laughs> 이렇게 올리면은 반대 의미래요. 순종하지 불순종 이런 거니까 올리지 마시고 우리 한 번만 내리는 걸로 한번 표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합시다 라고 말하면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 순종합시다. 감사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돌아보고 돌아보고 그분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면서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됩니다. 시편 사십 편 마지막에서 저자는 어, 다시 자신이 처한 어려운 상황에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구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다시금 근심 가운데 처한 이 시편의 저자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 신실하신 하나님께 순종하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자신이 처한 위기에서 구해달라고 다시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런 저자의 모습을 보면은 마치 우리의 삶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어렵고 힘든 난관을 마주하지 않은 적이 있습니까?
하나 해결된 것 같으면 또 다른 문제가 생겨나고 마치 구멍난 댐을 메꾸듯이 한쪽을 메꾸면 한쪽이 터지고 또 그쪽을 메꾸면 또 다른 쪽이 터지는 것 같은 삶을 살고 계시진 않습니까? 오늘 말씀은 여전히 우리 인생에 산적해 있는 문제들을 마주하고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돌아보고 그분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라고 말입니다. 이 세 가지의 결단이 우리의 기도의 자리에서부터 시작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지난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신 일들을 돌아보고 기쁘고 감사한 일들이 있다면 하나님께 찬양의 기도를 올려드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겠다고 고백하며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 나의 주인이 되셔서 나를 이끄실 것을 믿으며 그 믿음에 순종의 결단을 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